자, 우리가 전편에서 우리가 좀 배웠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, 이렇게 서 있을 때 뒤로 오니까 조금 세게 치면 들어오겠죠? 짧게 끊어치라고 했습니다. 살짝만 살짝 끊어주게 되면 요만큼 깊이 들어와서 득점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위에 올라왔을 때, 이게 해결이 될 수 있지가 않아요. 이렇게 길게 치지 않는 이상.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왜냐면 이게 들어오는 각으로 볼게요. 일단은 간단하게 여기서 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려서 칠 필요는 없겠죠. 보세요. 자, 제가 여기서 친다고 했을 때, 이렇게 했을 때 부드럽게 치면 옆으로 이렇게 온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조금 세게 쳐야 되는 뭐 상황이라고 생각하더라도, 자, 그래서 이렇게 보면 0포인트를 치게 되면 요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했을 때 각이 요 정도 되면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닙니까? 자, 그냥 이렇게 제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툭 쳐볼게요. 길어지죠? 예. 자, 부드럽게 세게 치면 세게 칠수록 뭐 20, 30 아래면 괜찮습니다. 그냥 이렇게 있으면 0포인트를 재보고 부드럽게 들어와야 되죠? 그냥 조금 많이 올려주세요. 원팁에서 완전 중보다 좀 위쪽으로 상단을 좀 주시고, 완전 상단은 아니에요. 조금만 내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툭 치세요. 이렇게 상단 주고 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좀 길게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. 여기 있을 때 이렇게 0포인트와 20포인트를 연결해 되죠? 조금 길게 들어와야 됩니다. 자, 이럴 때 상단 주고 똑같아요. two tip에 상단 주고 치세요. 그냥. 아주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상단을 주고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 위에 있으면. 위에 있으면 상단 줘야 돼요. 부드럽게 치면 되겠죠? One tip. 네, 부드럽게. 네, 상단 주셔야 돼요. 완전 상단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부드럽게 치면 여기 있죠? 조금 세게 치면 돼요. Two tip 주시고. 세게 칠 필요는 없어요. 네, two tip 정도 주고 상단 주시고 이렇게 툭 치시면 돼요. 툭 치시면. 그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예, 들어오는 데서. 자, 여기만 들어오면 되잖아요. 그죠? 자, one tip에서 약간만 위쪽 주세요. 예, 주시고, 예, 툭 치시면 돼요. 예, 잘리지 않게 딱 치시면 돼요. 너무 부드럽게 칠 필요는 없어요. 30에 가까이 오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기 쉽지 않아요. 그냥 조금 세게 쳐야 내려오는 각이잖아요. 중간에 이렇게 있을 때 그냥 조금 two tip에서 약간만 위쪽 주시고요.
조금 세게 치시면 돼요. 이렇게. 예, 그런 점들 이해하시면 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중간에 중단이 되잖아요. 그죠? 요 정도 높이 같으면. 예, 이 정도 같으면 뭐 중단만 주면 되죠. 그러면 약간 상단 조금 주고, 예, 짧게 톡 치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조금 올라가 있을 때는 그냥 two tip을 주시고 two tip으로 상단을 많이 주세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탁 잘라치게 되면 훨씬 정확합니다. 예, 실수하지 않아요. 네, 이런 점을 알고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